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가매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사자들을 앞서 보내시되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베푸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를 소성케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열어놓고 하늘에서 주시는 큰 은혜를 저희들이 사모합니다. 우리의 정신을 하나님 말씀에 집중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친히 예배 분위기를 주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저녁은 세베대의 아들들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 신약 성경은 모두 몇 권이죠? 신약 성경이 열세 권이요. 신약 성경이 모두 몇 권이죠? 예, 스물일곱 권이죠. 예, 스물일곱 권인데 누가 제일 많은 책을 썼어요? 예, 사도 바울이죠. 사도 바울이 몇 권을 썼습니까? 열세 권. 열세 권을 사도 바울 선생님이 쓰셨어요. 그 다음에 사도 요한은 몇 권의 책을 썼죠? 사도 요한. 사도 요한은 다섯 권의 책을 썼죠. 요한복음, 요한일서, 요한이서, 요한삼서, 요한계시록. 네, 다섯 권의 책을 썼어요. 그 다음 누가는 책을 몇 권 썼어요? 누가? 예, 누가라는 사람은 누가복음과 사도행전 이 두 권을 썼어요. 그런데 신약 성경 스물일곱 권 가운데에서 제일 길이가 길게 쓴 사람이 누굴까? 이렇게 질문하면 정답이 사도 바울이 아니고 누가입니다. 누가. 그러니까 누가는 책을 두 권밖에 쓰지 않았지만 얼마나 분량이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신약 성경의 이십팔 퍼센트를 오늘 우리가 보는 이 누가라는 사람이 썼어요. 사도 바울은 이십삼 퍼센트를 썼어요. 다섯 권의 책을 기록했던 요한은 이십일 퍼센트를 기록했어요. 나머지 제자들 모두 합해서 이십팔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누가라는 사람이 얼마나 이렇게 성령의 영감을 받아서 많은 분량을 기록했는지 모릅니다. 오늘 제일 신약 성경에 많은 분량을 기록했던 누가의 내용을 살피는데, 오늘 지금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부터 시작해서 십구 장 사십사 절까지 한번 열어볼까요? 오늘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한번 찾아봅시다. 십구 장 열어보세요. 십구 장 사십사 절까지. 이것을 누가의 여행 이야기다라는 별명을 가진 부분입니다. Travelogue, 누가의 여행담화, 여행 이야기입니다. 이런 별명을 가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부터 십구 장 사십사 절까지 예루살렘 성전 들어가기 직전까지 이렇게 여행길을 다니시면서 제자들과 대화하는 내용이 지금 이 안에 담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 장 오십일 절부터 십구 장 사십사 절까지. 이것이 우리 신학교에서 배우는 부분입니다. 우리 상식으로 알아두면 좋겠죠. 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 들어가기 직전까지 이제 길을 다니시면서 제자들과 서로 대화를 하는 내용이구나. 근데 오늘 첫 번째, 이 첫 번째 travelogue, 누가의 여행 이야기의 첫 번째 부분을 오늘 저녁 우리가 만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제 북쪽에 계셨는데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야 되겠다. 이제 하나님의 뜻을 알고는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합니다. 이제 북쪽에 예루살, 북쪽에서부터 남쪽으로 이렇게 가려면요, 반드시 거쳐야 할 지방이 있는데 그 지방이 어딘가 하면 중간에 있는 지역인데요. 사마리아라는 지역입니다. 사마리아 지역. 예수님께서 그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예루살렘에 가면 굉장히 지름길이에요. 빨리 갈 수 있는 길이에요. 그런데 유대인하고 사마리아인하고는 서로 사이가 좋지 않아요. 종교적으로도 비슷하지만 달라요.
구약의 모세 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책도 조금 다른 책으로 서로 쓰는 거예요. 사마리아 오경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리고 성전도 그들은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를 못 드리니까 그들은 그리심산에 성전을 세워놓고 거기서 또 예배를 드렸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웃인데 굉장히 종교적으로 인종적으로 편견, 부정적인 편견이 가득 찬 그런 사이였어요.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야 되겠는데 지름길로 가기 위해서 딱 그 경계선에 서가지고 심부름꾼을 보냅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성에서 좀 머물고 싶은데 식사 자리하고 잠잘 자리를 좀 알아보아라 그랬습니다. 심부름꾼들이 사마리아에 들어가가지고 방을 구하려고 수소문을 했는데 예수님 혼자 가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과 열두 제자와 여러 일행들이 있었기 때문에 꽤 한 백 명 정도 되는 사람이 움직였으니까 얼마나 큰 방이 필요하겠습니까? 식사도 미리 잘 먹을 수 있는 그런 곳을 찾아야 되겠죠. 자, 심부름꾼들이 돌아와서 보고를 합니다. 예수님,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목적으로 지름길을 가기 위해서 사마리아 도성을 들이신다고 하니까 rejection, 거절을 합니다. 우리 지역에 발을 붙이지 말고 딴 데로 돌아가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식사 자리, 잠잘 자리 마련할 수가 없었습니다. 옆에 있던 세베대의 아들들, 누굽니까? 그 유명한 야고보와 요한이, 아니, 예수님을 냉대하다니. 그래가지고 참지를 못해요. 마가복음 삼 장 십칠 절을 한번 찾아봅시다. 우리 성경에. 이제 마가복음으로 넘어갑니다. 마가복음 삼 장 한번 봅시다. 자, 마태복음, 마가복음, 마가복음 삼 장 보겠습니다. 예, 십칠 절에 보니까 오십칠 페이지입니다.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보아너게라는 말이 나오죠. 보아너게. 이것은 어, 신약성에 기록되어 있지만 사실은 히브리어예요. 보아너게가. 히브리어에서 왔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보아너게는 천둥의 아들, 그런 말이에요. 우리의 아들, 벼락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이것은 성격이 불같다 그런 뜻이에요. 아주 성격이 아주 참을성이 없고 그냥 속에 있는 대로 폭발시키는 그런 유형의 사람이다. 그래서 보아너게라는 이름을 예수님이 성격에 맞춰서 별명을 하나 지어줬어요. 그 보아너게 우리의 아들은 이 별명에 걸맞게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하니까 요한과 야고보가 즉석에서 가만히 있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 하늘에서 불을 내려가지고 예수님 숙식을 거절했던 이 사람들을 다 불로서 태워버리겠습니다. 주님만 허락하시면 이 사람들 전부 다 불고기로 만들어버리겠습니다. 바비큐로 만들겠습니다. 이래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요, 오늘 이분의 지금 야고보와 요한이 자기들을 예수님을 맹대한 것에 대해서 하늘에 불을 요청해서 불로 태워버리겠다고 말할 때 그들 나름대로 정당성이 있었습니다. 어떤 정당성이 있었는가 하면요, 실제 디셉 사람 엘리야가 엘리야가 지금 저는 이제 열왕기 하늘, 하늘에서 불이 내리는 장면은요, 열왕기상 십팔 장에도 나오고 열왕기하 일 장 십 절 십이 절에도 나와요. 두 군데 나오는데 오늘 여기 불 내리는 장면은 열왕기상 십팔 장의 장면이 아니고 열왕기하 일 장의 장면이에요. 이 아하시야라는 이스라엘 왕이 난간에서 떨어져가지고 발을 못 쓰게 되었는데 자기가 살지 죽을지 알아보기 위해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신하를 보내서 그 신에게 자기가 회복될 것인지 안 될 것인지 물어보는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화가 나셨어요. 그래서 이때 엘리야 선지자가 엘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일종의 진노의 표현으로 하늘에서 불을 내려가지고 이스라엘의 신하들이 오십 부장과 오십 명들이 불타서 죽는 내용이 나옵니다. 열왕기하 일 장에 나오는데 이 지금 요한하고 야고보가 세베대의 아들이 구약성경을 잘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하나님 말씀대로 안 하고 예수님을 거절하는 사람은 본때를 보여줘야 합니다. 한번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 합니다. 그래가지고 하늘에서 불이 내리도록, 야, 잔인하죠. 다 태워 죽이겠다는 거예요.
엘리야 선지자도 하나님 거역하는 사람은 하늘에서 불이 내려가 태워 죽였는데 오늘 예수님을 거역하는 사람도 하늘에서 불이 내려가지고 벌을 내려도 괜찮습니다. 아, 성경 가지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바로 지금 누가복음 구 장 앞부분이에요. 조금 앞부분에 사실은 며칠 앞에 있었어요. 무슨 일이 있었는가 하면 예수님이 변화산상에서, 그죠? 옷이 빨래한 것보다 더 힐 정도로 찬란한 하나님 아들의 영광을 입고 변화될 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거든요. 그렇죠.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는데 그때 베드로하고 요한이 보고 있었어요. 보고 있는데 어? 예수님하고 엘리야하고 대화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엘리야 선지자하고 예수님하고 참 사이가 좋네. 그리고 이미 하늘에서 불 내리는 것도 예수님이 오케이 사인이 났구나. 그래가지고 하늘에서 불이 내려가지고 이 사람 몽땅 쓸어버리는 것 얼마든지 성경적으로 정당성이 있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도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냉대를 받고, 그렇죠? 까닭없이 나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 내가 지금은 힘이 없지만 앞으로 힘이 생기면 내가 반드시 갚아주리라. 딱 속으로 꽁하게 갖고 있다가 어느 순간 되면 retaliation, 보복하는 경우가 우리에게도 있죠. 그렇죠. 내가 해준 만큼 갚아주리라. 그렇죠. 가슴속에 깊은 데 다 덩어리진 것을 숨겨놨다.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이들을 죽이겠다는 그 세베대 아들들의 그 발언에 대해서 아주 단호하게, 아주 강력하게, 아주 무섭게 영어 성경은 rebuke했다. 너희들 그런 소리 하지 마라. 너에게 상처를 주었다 그래서 너가 대신 안 갚으면 하지 말라. 안 갚으면 지금은 너가 속이 시원하고 분이 풀릴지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게 끝이 아주 안 좋은 것이다. 원수 갚는 것은 내게 있으니 하나님 아버지의 영역이기 때문에 너희가 원수 갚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성경 다시 봅시다.
오십사 절, 오십삼 절 끝부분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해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이게 환영을 하지 않았다. 다른 말하면 rejection했다 그 말이에요. 오십사 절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주여와 우리가 사이에 신약성경 사본에 보면 엘리야 선지자가 하셨듯이 라는 단어가 들어있어요. 주여, 엘리야 선지자가 하셨듯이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기를 원하시나이까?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꾸짖으시고 다음에 성경에 보니까 일 번 이래 번호가 붙어있죠. 꾸짖으시고 이것도요. 여러 사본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너희가 지금 성령 충만하지 않구나. 너희가 지금 이상한 영을 받았구나. 인자가 온 것은 저를, 저들을 멸하려고 온 것이 아니라 저들을 건져서 회복시키려고 왔느니라. 그런 부분이 남아있어요. 그런 내용들이 있어요. 사본에. 그 다음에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그러니까 여기 오십육 절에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이 말은 굉장히 단호하게 책망하는 두 번 다시 여기에 대해서 너희들이 응징을 하려고 앙갚음하려고 하지 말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실제 이 사마리아 성에 들어가셔서 하룻밤 숙식하려고 하시는데 거절당하셨지. 앞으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셔서도 이 정도 냉대를 받고 거절받으실 것을 보여주는 맛배기 내용이에요. 결국 예수님 이들의 냉대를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십니다. 그래서 예수님 이 땅에서 절대로 앙갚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보면 제가 그 사랑의 교회 그 건축할 때 제가 그 앞으로 차를 이렇게 지나가면요. 지금 이제 사랑의 교회죠. 거기에 집이 있었고 거기에 밭이 있었어요. 거기에 비트도 심어 놓았고 거기 보니까 여러 채소 심어놓은 밭도 있었어요. 집 한 채가 있는데 불도저가 가지고 마지막에 한순간에 탁 쓸어버리더라고요. 지금 그 자리 위에 아, 이렇게 콘크리트를 해서 이렇게 차들이 지나가는데요. 사실은 좀 삭막하죠. 전에 집이 있을 때, 밭이 있을 때, 나무를 심었을 때가 아, 지금 교회 옆에 운동장을 세운 것보다는 훨씬 더 운치가 있고 색깔이 아름다웠어요.
저는 불도저를 볼 때마다 세베대의 아들들이 또 나타나는구나, 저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한번 싹 쓸어버리겠다는 거예요. 한번 불도저가 싹 지나가면 얼마나 깨끗합니까? 근데 그게 사실은 깨끗한 게 아니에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사실은 형제들이에요. 예수를 믿는 형제예요, 형제. 근데 형제, 이 형제들 간에 이 유대인과 사마리아도요, 사실은 올라가 보면 한 아버지 밑에서 난 거거든요. 어, 사실은 이웃 사촌에 해당되는 경우예요. 그런데 조금 어느 정도 냉대를 받으면 견디지 못하고 분을 폭발하는 경우가 신자들 간에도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차라리 자비를 베푸는 자가 되라. 한번 연필 가지고 적어볼까요? Mercy, 자비라는 단어를 한번 적어봅시다. 여기다 자비. 봅시다. 지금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여행길에 세베대의 아들들에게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요, 예수 믿는 사람은 아무리 너가 냉대를 받는다 할지라도 폭력적 행동이나 폭력적 언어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겠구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언어의 가르침을 꼭 마음에 새겨두셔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